안녕, 팡구예요. 오늘은 저번에 예고했던 대로 시드라몬 계열 한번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드라몬 계열이 제 기억이 없어가지고 얘가 언제 나왔나 하고 슬쩍 그냥 봤더니 그래픽은 딱 이천십 년대 초반 그쯤에 나온 그래픽 같아서 인터넷 뒤져보니까 지금 패치 버전이 십 점 삼이거든요. 십 점 영삼. 근데 베타몬 계열이 메탈 시드라몬까지 나온 게 오 점 칠육 버전, 이천십 년 십일월 이십삼일, 십이 년 전이죠. 그리고 얘 진화체인 기가 시드라몬은 육 점 이구 패치 이천십이 년 유월 십삼일, 딱, 딱 십 년 전에 나온 애야. 우리 기가 시드라몬 디알 십 주년 꼬리 존나 길어서 도감창 벗어났죠. 미친놈이야. 자, 아무튼 얘를 키워볼 건데 얘 특이한 게 뭐냐, 얘 카드 진화체가 뒤지게 많아요. 네 종류나 있어. 그래서 이번엔 기가 시드라몬까지만 키우고 다음에 카드 진화 샤코몬, 요거 넵튠몬, 리바이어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개굴몬 트리는 못생겨서 안 할래. 자, 이번엔 디지몬 보관창 잘 비웠죠. 윤영기는 어차피 뭐야 둥실몬 딸이기 때문에 베타몬부터 잡습니다. 어딨냐, 사족보행을 하는 양서류형. 무려 몸에서 백만 볼트 이상의 전류를 뽑아냅니다. 피카츄보다 세죠 성장기가. 놀이공원 남쪽 바로 앞이네요. 야, 바로 찾았지. 확실히 좀 완전 옛날 애들이랑은 다르긴 한데 느낌 비슷하긴 해, 광택이. 아무튼 잡습니다. 아, 넌 내 거야. 야, 좋아, 네 이름은 밀웜이다. 이 베타몬 계열이 특이한 게 기가 시드라몬 제외 메탈 시드라몬까지 디지몬 어드벤처에 전부 나왔습니다. 성장기 딸인 베타몬은 그 디지타몬 레스토랑에 한 오 초 나왔을 거야. 아닌가? 한 이 초 나왔나? 그거 말고는 뭐 파워디지몬에서 나온 건데 암튼 다 나왔다는 거. 일단 이 기가 시드라몬 되려면 얘도 씨부랄 레벨 백일을 찍어야 돼요. 이거 십 년 전에 나온 건데 백 일 찍어야 되는 거면 진짜 졸라게 만들기 힘들었던 거겠지. 하지만 못 만드는 게 아니라 이거 안 지키면 십오 퍼센트 깎이는 거기 때문에 저번에 디아블로몬처럼 사십육 대 진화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레벨업 좀 해올게요. 아슈. 자, 하다보니까 육십사를 찍어버렸네. 제가 디알 하면서 메탈 시드라몬 계열을 아마 스킬을 본 적이 없을 거예요. 있나? 모르겠다. 그러고 보니까 얘도 눈깔이 투명이네요. 뚫려있네. 여기 어디야? 아, 시간마을로? 어이, 톱니몬들 갈릴 준비해. 자, 일단 평타부터 봅시다. 얘 뭐 박치기 하겠지. 왜? 아이, 아이, 박, 박치기를 안 하네? 야, 이거 지느러미 같이 생긴 모히칸 대가리로 칵 찔러버리죠? 등딱지 뚫린 것 같죠, 지느러미에. 찰싹! 야, 신기하네. 자, 일 번 스킬은 베타 펀치. 뭘? 아, 펀치라며. 그 도감은 또 왜 다 꺼졌대? 아무튼 펀치라 해놓고 지느러미로 또 때리죠. 야, 한 바퀴 덤블링해서 때려버리기. 자, 이 번 스킬은 전기 쇼크. 아까 설명에 있던 백만 볼트가 이거겠죠? 에? 다시 봐. 뭔가 이상한데? 이거 배경이 시간마을이라 그런가? 좀 어두운 데 가보자. 아, 암던 가볼까? 이게 이펙트랑 배경이랑 색깔이 똑같아. 해봐.
아, 그냥 뒤지기 얇은 거였네요. 야, 그래도 이펙트 은근 멋있다. 딱 전기 효과가 보이네. 자, 그럼 진화해봅시다. 대망의 성숙기 시드라몬. 야, 이 시드라몬도 어드벤처에 나왔죠. 처음에 삼 화인가? 그때 나와가지고 우리 매튜를 강력한 쪼임으로 쪼여두다가 가로몬한테 한 대 쳐맞고 정신 차리죠. 자, 평타부터 봅시다. 난 얘 지느러미가 너무 마음에 들어. 생긴 게 은근 귀엽습니다. 외국 영화에 많이 나오는 코 큰 이웃집 아저씨 같아. 예라이. 아, 꼬리치기. 저번에 봤던 아마게몬처럼 꼬리로 때려버리죠. 얘는 뭐 때릴 게 꼬리 말고 없다. 자, 일 번 스킬은 얼음 휘감기. 놀랍게도 얼음 스킬을 씁니다. 아, 튕겨버렸네. 뭐 어쩔 수 없죠. 이십 년 된 게임이니까 뭐 사명감 같은 거지. 한 번쯤은 튕겨줘야 된다. 놀이공원에서 봅시다. 뭐요? 분명 내 이속 코스튬 있었는데 튕기면서 동시에 끝나서 사라졌나? 아니면 사라져서 튕겼나? 이유가 있었구만, 튕긴 게. 슝. 일로와 초코몬, 아니 로프몬. 다시 스킬 써보자고. 일 번 스킬 얼음 휘감기. 야, 뭐야, 이펙트 왜 이렇게 좋냐 이거? 이름답게 얼음 휘감아지면서, 요, 진짜 휘감는 듯한 이펙트로 얼음에 가둬버리죠. 미친 플로트몬. 야, 잘 만들었다 이거. 아무튼 이 번 스킬은 얼음 화살. 아가리에서 얼음 화살 발사하겠죠. 오, 묵직하네. 아, 근데 효과음이 뭔가 아쉽다잉. 얼음 느낌이 아니라 그냥 눈덩이에 돌 넣어서 던지는 기분인데? 이거는 일 번 스킬이 훨씬 멋있다. 슈루루. 미쳤다. 그럼 대망의 완전체를 봅시다. 메가 시드라몬! 얘도 놀랍게도 어드벤처 나왔는데 얘 현실 세계에서 무슨 이상한 다리에 나와가지고 주드몬한테 망치로 대가리 맞고 바로 얌전해졌죠. 뚝배기 깨져버렸지. 베타몬 트리가 신기한 게 베타몬 땐 전기 쓰다가 시드라몬 때 얼음 쓰고 또 메가 시드라몬 되니까 또 전기 씁니다. 얘는 딱 전기뱀장어 컨셉이겠지. 일단 평타부터. 야, 이거 모션 똑같은 거 아니냐? 시드라몬이랑 평타 모션이 똑같은 느낌인데? 아, 이거 그럴 수 있어요. 자, 일 번 스킬 얼음 폭풍. 뭐야, 얼음이랑 번개를 동시에 쓰는구나 넌. 야! 야, 이펙트 간지나는데? 얘는 최근에 나왔으면 훨씬 더 멋있을 것 같은데 하필 십이 년 전쯤에 나와서. 야, 그래도 그때 치곤 상당히 멋있다잉. 자, 이 번 스킬은 번개창 날리기. 찌릿찌릿. 왜 시드라몬 계열은 일 번 스킬이 훨씬 더 멋있지? 메가 시드라몬. 원래 이름은 썬더 자벨린이네요. 머리 부분에 발전장치가 장치되어 있다고? 새끼 과학적인 디지몬이었구만. 아, 찌릿찌릿. 운동에너지를 전기에너지로 터빈에 물을 끓여. 자, 그럼 대망의 궁극체를 봅시다. 메탈 시드라몬. 야, 어둠의 사천왕으로 처음으로 시드라몬 계열 중에 한국어를 구사하는 디지몬이었죠. 무려 어둠의 사천왕 중 최약체, 가장 먼저 뒤집니다. 최약체인 건 모르겠고 암튼 제일 먼저 뒤지는데 아주 역대급으로 잔인하게 내장 다 터지면서 죽었죠. 워그레이몬 그날 밤은 아주 어? 평타부터 봅시다잉.
아, 얘 안 깨물기. 앙. 얘 그래도 꼬리치기 안 하네. 얘도 놀랍게도 몸뚱아리가 크롬 디지조이드인가 그럴 거예요. 자, 일 번 스킬 왕 얼음 폭풍. 얘 이름 하나같이 유치하냐. 와! 야, 메가 시드라몬에서 범위가 뒤지게 넓어졌죠? 어흠. 대신 얼음이 쫘라락 나오던 게 사라졌네. 이것도 쓰나미 사실상 재탕 아니냐? 야, 그래도 한번 맞으면 플로트몬 바로 익사. 자, 그리고 대망의 이 번 스킬 용의 콧물. 원래 일본에서의 이름은 얼티메이트 스트림인데 한국 그 디지몬 카드 만드는 대원이었나? 거기서 용의 콧물로 번역을 했죠. 용의 콧물! <laughs> 뭔가 쓸데없이 멋있게 만든 느낌이다. 아, 이름 때문에 그런가? 이게 얼티메이트 스트림이면 좀 멋있어 보이는데 살짝 얼음도 튀네요. 하필 콧물. 이거 한국인한테는 콧물로밖에 안 보여. 참 이름이 그렇게 중요합니다. 플로트몬이 왜 감자튀김을 떨구냐? 요즘 감자가 그렇게 귀한데. 자, 그리고 얘도 당연하게도 아, 디마에 있겠죠. 야하! 야, 여기는 프로필 사진을 어드벤처 그 그림으로 썼네. 여기는 원본 이름으로 돼 있는데 왕 얼음 폭풍이 포세이돈 디바이드, 그리고 용의 콧물은 얼티메이트 스트림으로 돼 있죠. 왕 얼음 폭풍 대 포세이돈 디바이드. 확실히 애들한테는 왕 얼음 폭풍이 낫긴 해. 야, 뭐야. 야, 디마 메탈 시드라몬도 상당히 옛날에 나왔거든요. 야, 이것도 졸라 멋있네. 이거 너무 내 취향인데 이거? 수영장 가고 싶다. 하지만 코로나가 아직 안 걸린 이 몸 가긴 무섭죠. 자, 그리고 대망의 용의 콧물. 아, 비슷하네 디알이랑 쓰는 게. 근데 이건 우위를 가를 수가 없는데? 둘 다 구린데? 야, 그 임팩트는 뒤지네. 둘 다 이 얼음 폭풍이 훨씬 멋있어. 우리 불쌍한 메탈 시드라몬. 자, 아무튼 다시 디알로 가서 드디어 다 봤으니까 대망의 기가 시드라몬으로 진화해봅시다. 아, 시간 말로. 아, 예, 잘못 눌렀네. 아무튼 기가 시드라몬이 뭐하는 애냐, 말 그대로 메가 다음에 기가, 그 세는 단위죠. 십의 구승. 그것처럼 대놓고 메탈 시드라몬의 상위체입니다. 그 디지몬 초창기에 크랙팀이라는 설정이 있었어요. 그 디지몬 갖다가 범죄 저지르는 집단인데 그 크랙팀 소속의 디지몬이었습니다. 메탈 시드라몬을 개조해서 아주 수중 최고속도 최강의 요격 능력이라 써있죠. 게다가 얘가 디지몬 홈페이지 보시면 도감이 있거든요. 거기서 보면 얘가 엑스항체예요. 딱 그 샤벨레오몬과 다이노 타이거몬처럼 메탈 시드라몬 상위체 사실상 엑스항체인 거죠. 기가 시드라몬 괄호 열고 메탈 시드라몬 X. 암튼 진화해봅시다. 어이 코코몬, 설마 팔십오 퍼센트 실패하진 않겠지. 야하, 좀 더 황금빛이 되죠. 진짜 진화를 변경할 거야? 아, 당연하지. 아, 성공해버리냐. 사실 왠지 실패할 것 같아서 구비해놨거든요. 근데 성공했네. 뭐 어때? 야, 근데 보니까 진짜 금빛이 됐어요. 원래 약간 머드축제에 몸 담근 색깔이었는데 이번엔 진짜 광을 발라놨네. 야, 확실히 이 년 뒤에 나온 디지몬답게 훨씬 더 그래픽이 좀 다양하죠? 뭔 소리야. 그래픽이 좀 더 좋죠? 평타부터 볼까?
아, 평타는 역시 아쉬운 게 그냥 S자? S자가 아니라 E네. E로 꺾여있는 모가지로 그냥 박치기 해버리죠. 헤드샷. 자, 일 번 스킬은 스카이 웨이브. 에? 오! 아, 뭐야? 공기로 염병한다는 소린가? 스카이 웨이브? 야, 이펙트 확실히 이쁘죠? 근데 막 그렇게 멋있지 않다. 자, 이 번 스킬은 기가시 데스트로이어. 이게 기가 디스트로이어가 메탈 그레이몬 인공지능 미사일 일본 버전이거든요. 거기에 딱 C 하나 붙었죠. 네? 아니, 뭔가 굉장히 웅장한 게 나갈 줄 알았는데. 아, 왜? 야, 너무 별론데 이거? 제자리에서 지랄병 한번 쳐주고 지랄 테이스트 한번 해주고 하늘에서 번개 같은 게 떨어지죠? 야, 이거 인공위성에서 요격한다는 설정이냐? 야, 너무 별로다. 그럼 한번 디마에서도 별로인지 한번 봅시다. 아슈. 야, 여긴 좀 더 붕어빵 색깔이네. 추운지 아가리에서 입김 존나 쏘죠. 야, 그리고 확실히 얼굴 가까이서 보니까 이거 좀 더 기계 티가 나서 훨씬 멋있는 것 같아. 느려 터졌죠? 써볼까? 스카이 웨이브. 얘, 얘 이펙트가 어땠냐? 뭐지? 야, 이거 너무 별로다 이건. 뭐 있, 없는 것 같아 이펙트가 그냥. 자, 그러면 기가시 데스트로이어 한번 봅시다. 입으로 강렬한 어뢰를 발사하는. 어뢰였어? 어뢰인데 아까 디알에서 왜 하늘로 쐈니? 아, 여기도 졸라 별로네요. 여기서 제자리 지랄병 도는 건 똑같은데 이거 확실히 아가리에서 쏘긴 하네. 근데 이펙트가 너무 별로다야. 자, 아무튼 이렇게 오늘 시드라몬 계열 한번 기가 시드라몬까지 봤고요. 이펙트가 십 년 전, 십이 년 전에 나온 거라 안 좋은 건 뭐 어쩔 수 없는데 오히려 메탈 시드라몬, 기가 시드라몬이 그냥 시드라몬보다 이펙트가 별로였어요. 특히 기가 시드라몬 이건 개별로야 그냥. 개못생겨서 바로 그냥 진화 리턴으로 되돌려 버리겠습니다. 자, 아무튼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는 처음에 말했던 대로 요 샤코몬 쪽 넵튠몬이랑 리바이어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파주셔서 감사해요. 아뿅.